졸업식을 마친 중학생 수십여 명이 어젯밤 속옷 차림으로 도심을 질주했습니다. 경찰이 출동해서 제지했는데도 한 시간 넘게 밤거리를 뛰어다녔습니다. 이호진 기자입니다.
도심 한복판을 속옷 한 장만 걸친 학생 수십 명이 무리지어 달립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이 출동했지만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경찰이 학생들을 쫓아가자 숨바꼭질하듯 도망가고 붙잡히면 오히려 환호성을 지릅니다. 졸업식을 끝낸 중학생들의 뒤풀이 자리입니다.
그냥 학교 정통이라고.
다른 학생들은 사람들이 많은 광장에서 고함을 지르며 난동을 피우기도 합니다.
그냥 선후배 간의 우정을 돈독하게 하기 위해서 놀러 왔어요.
경찰에 붙잡혀도 나이가 어린 데다 경범죄로 훈방을 받는 정도에 불과해 경찰 단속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순찰차 옆으로 자주 뛰다니면서 나 잡아가라 하는 식으로 뛰다니니까 그걸 더 즐기는 것 같아요, 애들이. 아직 어려서 철이 없는 거죠.
아닌 밤중에 난동을 본 시민들의 반응은 대체로 어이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때는 저렇게까지는 안 했어요. 근데 되게 요새는 애들이 어이가 없어요.
나중에 우리 아들도 저러고 어쩌나 싶으니까.
이들은 경찰이 출동한 뒤에도 한 시간 가까이 도심을 활보하다 뒤늦게 합류한 또 다른 학생들과 함께 밤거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MBC 뉴스 이호진입니다.